자, 오늘 일 대일은 달 이상 받겠습니다. 달 이상, 그 달, 달만 와, 달. 달, 달하고 일 대일하고 때려치겠습니다. 저 인천 팸 하고 오늘 마지막 어, 일 대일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오케이. 나 위탱 잘해. 오, 나 위, 오탱도 잘하고 위탱도 잘하는데, 아, 이거는 좀 위탱이, 어, 오탱이 조금 유리해. 내가 요거는요, 내가 delay를 위해서 딱콩으로 자리 좀 잡을게요. 생각해야 돼. 오케이. 딱콩으로 자리 잡습니다. 오케이, 머네. 이 정도. 그대 실수했어. 오씨, 어우, 잘해. 아, 너무 짜. 아야, 딱콩이야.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아, 위생이면은. 아, 위생이면은. 아이씨. 아, 위탱. 아, 각도 틀어줬어. 아, 나 이거 고각 잘 모르는데. 아! 핫! 더블 쓸걸. 가자, 가자, 가자. 아, 짜! 아카차차차! 아카차차차차! 각 틀어틀었다! 저 각 없어. 각 없어. <laughs> 어, 심하게 될는데. 와봐. 와봐, 와봐, 와봐. Hey, come on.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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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도 내리고 그대로. 아, 이게 짧지, 이러면. 아, 잠깐만, 지금, 가, 지금, 아, 이거 좀 바뀌어야 돼. 아, 이제 각, 이거 각이 바람이 너무. 아, 해, 해, 아, 대해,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이거 영혼, 이거 영혼의 부, 이거 영혼의 풀 샷 땡길 수밖에 없어. 이거 영, 영혼의 샷. 아, 이거 이런 모르는데, 이거. 아, 좀 그런데, 이거. 아이, 진짜, 이씨. 숨어, 숨어. 아이씨, 아, 숨어. 아이, 뭐 맞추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잠깐만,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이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바람이, 자. 아이고, 여기서 잘 골라야 돼. 숨을 것이냐. 에이, 인간적으로 가. 인간적으로 가. 인간으로 가. 인간. 인간이 돼. 아, 너무 머나? 인간인가? 아, 너무 머네. 자, 한 번만 기회를. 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제발. 아, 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아, 나의 한 번만 기회를 줘. 한 번만 기회를 줘. 한 번만 기회 줘. 한 번만. 한 번만.
일 대 영. 그래, 잘났어. 이기고 있어. 자, 선물. 자, 이렇게 한 개씩 줄 거면 주지 마, 임마! 그래, 일 대 영이야. 잘났어. 이번엔 내가 이길 듯. 내가 오탱이야. 잠깐만, 이거. 잠깐만요. 아이고, 이거. 아, 이렇게 하고 있었네. 잠깐만, 나 이거 한, 아이고, 아이고, 나 지금 이거 하느라! 이거 하느라! 아, 나 지금 화면 세팅이 하느라! Delay 손해가 너무, 너무, 너무 많아. 잠깐만, 이거 한, 한 칸 반, 한 칸 반. Delay 손해가! Delay 손해가! 아, 이거, 이거 하느라, 이거. 아, 이거 화면, 이거 구도 잡느라, 이거. 어, 독은 돼요. 어, 오케이. 오씨, 그래, 독은 돼. 독은 각도 조절 못해. 독은 돼요. 독은 허용. 독은 허용 가능합니다. 짧나? 아이, 더블 쓸걸. 아, 내가 왜 더블 안 썼지? 완벽했는데? 한 칸, 한 칸, 한 칸만 더. 한 칸. 한 칸, 한 칸만 더. 한 칸만 더. 뒤로 가면 돼. 나이스. 왕정타. 아이, 한 칸. 아, 뭐 나쁘지 않아요? 뭐 앞으로 기억하시게? 어, 돈 많이 뿌려. 어, 많이, 많이 해, 많이 해. 어, 많이, 많이 해. 나 각도 조절할 수 있어. 어, 아이, 아이, 잘났네. 하지만 나 각도가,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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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이거, 이거 모르겠어. 나 몰라. 나, 난 몰라. 씨. 난 몰라. 난 몰라. 난 알아. 난 알아. 나니까. 또 오늘 베스트 샷 또 이제 또 해줘야지. 베스트 샷. 화질 좋은 베스트 샷. 일 대일이야. 자, 이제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최후의 마지막 맨이야. 어, 나 미쳤어 오늘 나. 나 오늘 진짜 미쳤어. 아, 돌탱? 아씨, 돌, 돌? 돌? 와우! 나 오늘 미쳤어!
나 지금 삼십육 도인가? 나 오늘 미쳤어. 어, 나이스. 어, 그래. 그래. 잘했어. 앞으로 가야지. 히히히히. Delay 이겨야지. 아이고! 자, 더블하고 한 칸 앞. 진짜 한 칸 앞 가자, 한 칸 앞. 아유, 한 칸 앞 가자니까, 이씨. 아이씨, 아, 진짜. 아이, 나쁜 놈. 아이, 나쁜 놈이네, 이씨. 아이, 나쁜 놈이네, 이씨. 아이, 거지 같은 놈이네, 이거. 지금 몇 도야, 이거? 칠십사 도? 으앙이! 나 여기서 모든 걸 걸 거야, 모든 걸. 모든 거맨! 아, 너무 갔나? 너무 갔나? 아이, 너무 갔네. 아이, 왜 이렇게 많이 갔어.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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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줘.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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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큰 실수를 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줘. 아이, 살려줘. 살려줘. 제발. 너! 큰 실수를 했어! 아! 와! 진짜 너무 아깝다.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자, 한 번만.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진짜. 한 번, 한 번. 한 번만. 자, 삼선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 대 일인데, 어, 사실 조금, 사실은 삼선이었어. 자, 사실은 삼선이었습니다. 자, 삼선으로 또 개정, 개헌됐어. 음, 죽었어. 삼선으로 바뀌었다는 거야. 어, 뭐 자기가 빠, 아니, 주, 주, 자기가 되게, 어, 나도 딱콩으로 먼저, 어, 자기만 그거 되게 잘하나? 어? 자기만 그거 뭐, 뭐, 그거 뭐 움직이는 거 잘하나? 응? 아, 너무 멀었어. 너무 멀었어. 오케이. 나한테 기회가 있다면 넌 그대는, 나한테 기회가 있다면 그대는 끝나는 것. 나이스. 쉽기 야바래. 오케이. 이 정도면 훌륭해요. 자, 아빠 깎읍시다. 깎읍시다. 그렇지. 깎아야지. 아이, 그렇지. 각도 틀어트리고. 오케이, 오케이. 그래, 거기. 음, 그래, 거기 잘했어. 아, 글로 와. 글로 와, 글로 와, 글로 와, 글로 와. 어, 잘했어. 자, 어, 그래. 제발 멀리, 제발 저 멀리, 제발 저 멀리, 제발 저 멀리, 제발 저 멀리. 아, 나이스. 그래, 큰 실수를 했구만. 어. 아, 잠깐만, 또 각이 조금, 또 오십일 도라서 조금 그렇긴 한데요.
샤! 샤! 왜, 각이 없니? 각을 만드니? 너 고각샷 좀 맞아볼래? 너, 이거 너 팔십, 팔십칠 도 그거 아니? 팔십칠 도의 그 위험함? 한 칸하고도 요만큼이면은 팔십칠 도의 그 위험함은 이런 게 있지? 팔십칠 도의 위험함 이랄, 아! 괜찮아! 어차피 각 깎게 만들었어요. 아, 싹가비. 그래? 앞으로 갈 수 있으면 가봐. 못 가겠지? 못 갈 거다. 어허, 아, 그렇게 뚫었니? 아이, 잘했다. 너 끝난 줄만 알고 있어. 너 죽은 줄만 알고 있어. 아, 왜, 왜 짧어? 어, 왜 짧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각이 틀었어. 잠깐만. 잠깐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나 기회 있어! 자! 이 세상 마지막 기회! 몇 도야? 몇 도야? 팔십, 팔십사 도? 이 세상의 마지막은 바로 주인공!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이 정도 조금 더 당겨. 좀, 좀, 좀 쭉 당겨, 쭉 당겨, 쭉. 쭉이. 좋았어! 이제, 아, 너무 갔나? 너무 갔어? 왜 이렇게 가지? 왜 이렇게 가지? 잠깐만, 이거 지금 팔십, 아, 팔십사 도구나. 아, 팔십칠 도가 아니구나. 아, 잠깐만. 음! 이거 또 뭐 이렇게 짧어? 아이, 잠깐만. 왜 이래, 이거? 아이, 잠깐, 아이, 잠깐, 뭐가 지금 뒤틀렸어. 나 지금 뭐, 뭐, 아이, 뭔가 되게 이상해졌어. 자, 뭔가 조금 좀 그래졌어. 자, 지금 뭔가 지금 차고가 발, 안 되겠다. 각을 내려야겠다. 차고, 차고. 안 되겠어. 안 되겠어. 한 칸하고도 조금 더. 제발. 아이고, 이거 밀어. 잠깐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나이스! 너 죽었어. 잠깐만. 흥분하지 마. 아, 자, 아이, 아이, 이제, 이게, 좀 delay. 아이씨. 그러지 말어. 그래, 금달 답네. 그래. 자, 사실은 사선이었어. 자, 에너지를 먹고, 자, 사선 개헌합니다. 자, 자, 마지막 사선. 그것은 그것이다. 찐막이다, 찐막.
오케이. 내 주탱이 드디어 나왔구만. 나의 주탱은 미탱이거든. 자, 봐. 내가 얼마나 주탱인지 보이죠? 이걸 한 번에 더블 정타를 한다는 것이지. 딱 한 칸인 거 보이죠? 딱 한 칸이면 요, 요에 딱 여기에 딱! 딱! 봤어? 내가 왜 미탱이 주탱인지 알겠어? 뭐야 쟤는. 저런 게 다 있어. 어, 서로 고수구먼. 아, 고수는 고수를 알아보는 것인가? 그런 것인가? 응? 아, 뭐 delay 내가 왜 지지? 나 바로 땡겼는데? 어, 고수, 고수끼리 알아보신다. 오케이. 한 칸. 그렇지. 아, 짧네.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케이. 그대 큰 실수했어. 내가 delay 이길게요. Delay 이깁니다. Delay 이기고. 나이스. 어? 어, 왜? 왜? 왜지? 어, 어. 왜지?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있어봐. 아! 아이! 피해, 피해, 피해. 잠깐만. 자, 요즘 이상해졌어요. 그렇지. 어? 나 쌉고수라고. 나 아직 그 더블 두 개. 아씨. 아씨. 큰일 났네, 이거. 아이, 왜 멀어 또. 왜 이래? 왜 이렇게 계산상에 착오가 이렇게 있지? 나 몰라! 아, 자, 잠깐만. 에이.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있어봐. 너무 큰 실수를 했어, 내가. 아니, 이거 너무 조절이 안 돼, 이거! 인간적으로! 한 칸이! 터보는. 나이스. 나 최후의 더블 아껴놔야 돼. 최후의 더블 아낍니다. 오케이. 안 맞아, 안 맞아. 조금 아껴놓습니다. 으악! 제발, 제발. 아이, 안 돼. 안 맞아, 엄마. 넌 뭐해, 임마! 장난해! 아, 저거 뚫어줘야겠는걸? 아, 각이, 아, 각이 안 나오네. 아, 각이. 아, 각이 안 나와. 아, 왜 이래? 아, 너무, 너무 조절이 힘들다. 각이, 각이 안 나와, 각이.
아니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빨리 방금 봤어? 이거 오류인가? 봤지? 저절로 되는 거. 뭔 버그야 이거. 이거 이 판 무효야. 이거 뭐 왜 이래 이거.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잠깐만. 이 판 뭐야 이거. 스페이스바가 눌렸어. 잠깐만 이거 잠깐만 넘겨 넘겨. 이거 지금 스페이스바가 눌렸네 이거. 넘겨야지 마. 지금 스페이스바가 꼭 눌렸어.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잠깐만 스페이스바가 눌렸어. 뭐야 이거 껍적거리는 게 묻었나봐. 아니 뭐야 이거. 스페이스바가 눌렸어. 안 나와. 왜 이래. 뭐 고장났나봐. 아 잠깐만 이거 스페이스바 왜, 왜 이러지? 이거, 이거 뭐 스페이스바가 좀 안 열, 눌렸어. 아니 봐봐 이거, 이거 왜 이래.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캐저씨 유튜브 보다 왔는데 역시 겜버스군요.
한 판만!
아이고난 일 아이고난 일.
여러분 그 스페이스바 사이로 손톱 같은 뭐 이상한 게 이물질이 들어가가지고 그랬어요. 이 판 무효야. 막판 갑니다. 어, 아, 봤죠? 아까 여러분 한 거. 그 바 사이로 이상한 게 들어갔어. 잠깐만 그 저기 그 인천팸 그 사람만 들어와. 다른 사람 들어오지 마요. 인천팸만 들어오세요. 다른 사람은 들어오면 안 돼. 나가. 나가. 나가 임마! 자, 왕막판 잠깐만요. 케이브. 자, 잠깐 조금 잠깐 기다려봐. 케이브. 케이브. 아니 임마 지금 고르고 있잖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왕막판 찐막 합니다. 나 저기 킹오파쇼 준비해야 돼. 지금 새벽 한 시가 헛배 넘었어 헛배. 오케이 다 됐지? 준비됐나요? 어, 막판. 아, 맵 랜, 아, 그냥 해, 그냥! 아이, 그냥 해, 그냥! 그냥 해! 이거 막판이야. 에이씨, 그냥. 아이, 좀 이렇게 멀리 있어, 쟤. 어? 아이, 어디에 있어? 저 멀리. 아이, 멀다. <laughs> 너무 멀당. 야, 안 되겠다. 여러분, 내가 이, 저기 뭐지? 케이블로 합시다. 이거 시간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 어, 맵, 맵 바꿀게요. 시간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 아니, 할 수 있어? 나 이길 수 있어? 독탱으로 그 먼 거 다 못 이겨. 그 말이 되는 소리를. 이게 짧아.
그거 못 이겨나, 그걸로는. 이길 수 있어? 아니, 좋아. 내가 여기서 만약에 이 독탱으로 이, 이 여기서 나 이기면 내가 인정해준다. 이길 수 없어요. 이거 불가능해요. 불가능해. 이 먼 거를 어떻게 이긴다. 그리고 앞에 장애물이 많잖아요. 또 이제 장애물을 넘어서 나를 맞춘, 오. <laughs> 하지만 이 장애물이 많기 때문에 이 독이 나를 이길 수는 없어. 장애물이 많아요. 어, 장애물이 많아가지고, 아이고, 씨. 장애물이 많아가지고 또 맞추기가 되게 힘들어. 음. 그대로 가자고? 무효해줄 수 있어. 봐봐. 이, 이것 때문에 못 들어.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아니, 뭐야, 이렇게 이래. 아니, 아니, 저기 뭐지? 이 판 무효해줄게. 나가도 돼. 아니, 하, 하겠다고? 응, 그래. 후회할 거다. 아이씨, 뭐 이렇게 맞추기 힘들어. 잠깐만, 저 황금, 잠깐만, 세이프 존에 있는 것 같아, 저 인간. 아니, 아니, 저 인간 지금 세이프 존에 있어! 아니, 아유, 저 이게 세이, 세이프 존에 있어! 아, 이게, 아, 이게 안 맞는 거기, 어? 세이프 존에, 아이, 아씨. 나이스. 아이, 맞았나? 아이고, 봐봐. 쟤, 저 인간 지금 세이프 존에 있어요. 아이씨, 미치겠네. 아, 잠깐만. 세이프 존에. 아, 나이스. 아이, 아이, 세이프 존에 있어! 어씨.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포기하면은 내가 이번 판 무효해줄 수도 있는데. 나이스. 자, 세이프 존 파괴. 파괴맨이야, 파괴맨. 오케이. 자, 지금이라도 그대가 어, 무효해주면 해줄 수 있는데 이미 끝난 거 알지? 끝났어. 나는 분명 기회를 줬다. 나는 분명히 너무나도 큰 기회를 줬어요. 이제, 이제 시간 문제야. 내가 이기는 거. 봐봐. 저 장애물 어떻게 뚫으냐고. 어? 시간 문제. 봐봐. 어. 난 분명 기회를 줬다. 무효할 기회를. 음. 안타깝네. 안타, 아이고. 정타네? 두루릉. 난 분명 기회를 줬어. 장애물이 있어서 난 기회를 줬다. 응? 난 분명 기회를 줬어요. 어우, 깎였니? 안 맞았니? 어디 아프니? 어? 봐봐, 저를 어떻게 이겨? 깎였니? 맞았니? 어디 아프니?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어, 사 대 이, 삼 대 이, 사 대 이인가요?
몇 대 몇이지 이러면? 삼 대 이? 사선 아까 무효하고. 아, 현재 오선 사 대 이. 아, 콜, 콜. 사 대 이. 자, 앞으로 세 번 빨리 이겨줄게요. 아, 맵 바꿔야지. 아이, 참, 그, 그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 가자, 가자. 이거 가까우니까 가. 허용해. 오케이, 나이스. 잘 깎았다. 가까우니까는 이거 허용합시다. 빨콩으로 정타로 죽일까? 아이씨, 오이씨. 오. 아니, 잠깐만. 아이씨. 어머? 아니, 잠깐만! 방법이, 방법! 아이씨, 모르겠다! 이거 빨콩. 이거 일단 이거 하나로 잡고. 오케이, 오케이. 아, 왜 내가 delay 안, 나한테 안 줘? 이거 빨콩 정타밖에 없어. 아. 저기 맞니? 거기니? 아, 이게 너무 갔다. 아이씨. 아휴, 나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하니? 아, 진짜 아깝다. 안 돼. 어, 어, 잠깐만. 자, 몇, 나 몇 도였죠? 오케이, 오케이! 최후의 일격. 아, 잠깐만. 칠십일 도인데? 차! 자, 시간 없다고. 빨리 가자고. 우리한텐 닭고기가 있다고. 사 대 삼이라고. 맵 빨리 바꾼다고. 케이블하고. 자, 후딱 두 판 이겨줄게요. 아, 좋아. 아이, 좋아. 뭐 내가 살짝 불리하지만 이런 걸 뭐 맵, 맵 바꾸지 않았어요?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맵 안 바뀌어졌나? 아, 레디 박아서 안 바뀌. 아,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임마, 그냥 해. 잠깐만. 아, 이거 이용해야 되는데? 나 이거 이용할 거. 아, 이용. 아, 이용했어야 돼. 아. 아, 이용했어야 되는. 어, 아! 아, 증폭 들어갔네. 아, 그러면 더블 할걸. 그냥 해. 진행해. 진행해. 나이스! <laughs> 어디 갔니? 거기 왜 들어간? 왜? 아이고, 씨. 아, 각. 아씨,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죽었어, 임마. 알아? 야, 너 이게 뭔지 알아? 어? 잠깐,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계산착오! 아, 사십 도구나. 아, 오십 도인 줄 알았어. 아, 계산착오 오십 도면 들어갔는데. 아, 개차. 오십 도 봐봐. 내가 증명해 줄게요. 이거 십 도 올립니다. 자, 오십 도면 그대로 하면 봐요. 잘 봐요. 오십 도면 돼요.
봐봐, 봐봐. 오십 점은 됐어. 아이씨, 야, 이거 참, 그게, 야, 그게 쏙 들어가네. 어. 아이씨. 어이구, 깜짝이야. 그, 잠깐만, 얘 그대로 한다. 하지마, 더블 하지마, 제발. 제발, 짧아라. 제발, 짧아라. 응. 잠깐만, 나 화났어, 화났어. 아, 죽지마. 나 지금 화났다는 것은, 오텔, 오탱 더블로 끝을 낼 수 있다는 그런 뜻. 두 칸. 아, 아. 한 칸 짧았어, 제발. 아, 한 번 봐줘. 한 번 봐줘. 한 번만. 나 제발 한 번만 살아라, 한 번만. 아! 너 죽였어! 아! 살려줘. 나 이게 나 쏠 수가 없어! 나 죽어. 살려줘. 난 쏠 수가 없어. 에너지가 죽어. 달아. 이게 뭐냐고, 이게! 어! 너 죽었어! 너! 나! 너 한 번만 걸려봐! 단 한 번이야! 와우. 너. 잠깐만. 그래도, 그래도 없잖아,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일단 여기 숨어. 잠깐만. 미래를, 미래를 도모. 일단 이거 안전하게 뒤에 숨었다가 바람이 내 편이 됐을 때. 자, 일단 안전하게 숨어, 여기. 숨어. 어. 일단 숨어. 숨어! 어, 일단 밑에 파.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오케이! 오케이! 방법을 찾아낸 것 같아! 저기, 제발, 나한테, 나한테를, 제발, 제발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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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기! 가기! 아! 가기! 너! 가기! 아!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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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려갔다, 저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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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자, 그래. 너 잘났어. 내가, 어, 일 대일, 오늘의 일 대일은 내가 인정할게요. 어? 어. 아니야, 여러분, 어, 아쉽지만 내일 킹오파쇼 준비 때문에 더 이상 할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거 아니었으면 내가 조금 더 할 수 있었는데, 어, 이제 한 지금 새벽 두 시 다 돼가는데 이따 밥도 먹어야 되고, 어, 또 내일 또 정규 시즌인데 준비는 해가긴 해야죠. 예, 고생했습니다. 어, 그래, 일 대일 좀 하네. 어? 어, 너무 아쉽긴 했어. 어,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요. 어, 아쉽지만 여기까지 할게요. 일 대일 오늘 인천팸, 그래, 인천의 위상을 드높여서 어, 칭찬을 해줄게요. 인천 어디 사니? 어? 어, 사십일 번 버스 타고 댕기니? 응, 수고했습니다. 그래. 자, 사십육 번 버스 잘못 타가지고 저기 연안부두 넘어서 저기 독쟁이까지 어, 거기 가가지고 어, 큰일이나 당하렴. 예, 수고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